그 순간이 왔다. 여러분, 유일 무기 도전합니다. 자, 갑니다. 여러분, 이십삼만 다이아예요. 이거 한 만 정도만 남기고 쓰긴 써야 되니까 급할 때. 오! 야! 아니, 잠깐만요. 야, 잠깐만. 야, 이거 뭐냐? 아니, 왜 눌렀는데 바로 이게 떠? 뭐지? 자, 그냥 바로 가볼게요. 여기서 이거 바로 유일 무기 나오면은 끝낼 거야! 제발 유일 무기! 제발, 제발, 제발! 자, 갑니다. 제발! 유일! 처음 시작부터 유일을 줄 리가 없지. 긍정적인 마인드로. 자, 시작이 좋습니다. 긍정적인 마인드로 가자. 어? 아니, 잠깐만! 야, 이번엔 진짜 주냐? 이번엔 진짠가? 어, 나 이거 뽑기로 이번이 네 번째거든요? 가자, 가자, 가자. 네 번째. 제발, 제발 유일 무기! 무기! 유일! 무기! 제발요! 유일 무기! 제발 빨간! 무기는 맞는데 등급이 유일이 나와야 되는데 등급이 잘못 나왔다. 제발요. 제발, 제발 하나만. 유일 무기! 희귀 무기만 계속 나오네요. 다시 한번 간다. 세 번째예요. 이번에는 유일이 나오길. 제발. 제발 유일, 유일. 여기서 성공 좀. 제발 유일. 마음 편하게 하게. 유일. 제발. 제발 유일! 정말 굳건하네. 미쳐버리겠네 진짜. 또 실패. 십사만 다이아 남았어요. 아, 음악이고 뭐고. 여러분, 나올 때 됐다. 나올 때 됐다. 나올 때. 자, 여러분, 네 번째예요. 자, 이번 눈 감아볼게요. 눈 감고 눌러보겠습니다. 어? 잠깐만. 소리가 이거 유일인데? 소리가 유일 나온 소리인데 기존하고 다른데? 떴습니까? 자, 안대를 벗으면 벌써 네 번째 실패요. 근데 영웅은 십만 다이아 썼는데 네 개 나왔습니다. 이만에 하나씩 나왔네. 이 정도면은 영웅이라도 잘 먹은 것 같기는 한데 다시 갑니다. 나머지 십이만도 들어가요. 이게 장비, 오야! 뭐야 이거 뭔데? 야, 이거 살레발 좀 치겠습니다. 다섯 번째인데 이건 나오겠지. 자, 가자. 오늘은 정말 잘 떠요. 이제 유일 무기만 나오면 돼. 그러면 완벽한 판입니다. 이번에는 제발. 오, 두근두근대. 오야. 자, 가자. 유일 제발. 가자. 유일!
다섯 번째 영웅이요. 영웅이, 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잘 떠? 야 무섭잖아 이거. 아이 잠깐만요. 아 진짜, 아이 진짜 나 가지고 장난하냐? 저기요, 나 가지고 장난해요 지금? 이게 뭐 하자는 거야? 왜 이렇게 잘 떠 이거? 진짜 유일 떠야 된다. 여러분 정말 진심, 이번에는 진짜 유일이야. 이번에는 나와야 돼. 유일 무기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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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눈 가릴게요 일단. 가자 가자 가자. 자 나오나요? 유일? 아 잠깐만, 이거 소리가 영웅인가 또? 아 또 아니 잠깐. 아니, 뽑기가 성공을 하는 건 좋은데 저기요 주는 건 고마운데 아 정말 너무 굳건하게 영웅만 나오네. 근데 너무하네. 야 진짜 미쳤다. 야 이거는 씨, 아 진짜 희망고문도 개오지네. 야 이거 희망고문 씨 돌았네 이거. 자 누르면 이번엔 아 진짜 굳건하네 씨. 아 영웅이 되게 잘 나오는 거는 저도 킹정하는 부분이에요. 이거 말고 유일 좀 주면 안 되냐 연마. 유일, 유일 제발 유일 좀. 아 진짜. <laughs> 야 갑옷만 지금 일 성에다가 이 성, 삼 성, 사 성이야. 이거 뭔데? 여긴 어딘가? 나는 누구인가? 나는 왜 저러 있는가? 아 진짜 여기서 끝내자. 여러분 이번이 아홉 번째입니다. 눌러보겠습니다. 제발 유일. 내 영혼 지금 날아간 것 같은데 마지막 삼만 이천 다이아 다 써야 됩니까? 오케이, 다 써볼게요. 여러분 이거 마지막이에요. 이십만 다이아 해가지고 영웅 열 개, 영웅 열 개가 될지 아홉 개 플러스 유일 하나가 될지. 유일 무기 제발 갑니다. 누르면 떴냐? 떴냐 유일? 유일 떴어요? 아... 아! 여러분 제가 되게 웃긴 거 보여줄까? 잃어버린 마음, 굳건한 수호자, 방어력, 치명타 회피, 방어력, 공격력, 최대 에이치피. 잃어버린 마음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죠? 근데 <laughs> 이거 재료가 네 개 있다? 갑옷으로만 오 강이 가능해. 여러분 이거 갑옷으로 오 강 해야 됩니까? <laughs> 여러분 여러분 잠깐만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?
오케이, 이렇게 해서 오늘의 최종 결과 굳건한 선택 오성. 얘를 먼저 한 게 관통력이랑 치명타 명중 이거를 같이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얘를 오성으로 만들어줬습니다. 오늘의 뽑기 결과 씁쓸하다. 자, 그 다음에 투구 관통력이랑 방어력이랑 최대 에이치피 얘를 이성으로 일단은 만들어줬어요. 어차피 영웅템은 이거는 지나가는 템이기는 해요. 관통력을 챙겨줬다. 그리고 갑옷은 원래 일성이었다. 검도 일성을 만들었네요. 오늘의 결과였습니다. 아, 유일 안 나와가지고 한 번 더 가야 될지 고민 좀 해볼게요. 이렇게 마무리가 됐네요. 아, 이로써 현재 투력은 육십만이 됐습니다.